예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제 맨프로토 비디오에서 시, 새로운 헤드 라인업이 출시가 돼갖고요. 그 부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정확한 모델은 나이트로 육공팔, 나이트로 육십이라는 두 가지 모델이고요. 어, 숫자에서 알 수 있듯이 한 가지 육공팔 모델은 최대 payload 팔 킬로그램까지 올라가는 모델이고요. 육십이 모델은 최대 payload 십이 킬로그램까지 올라가는 모델입니다. 먼저 기존의 나이트로 헤드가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. 그거의 업그레이드 개선된 버전이 출시가 된 겁니다. 그 개선된 부분을 몇 가지 설명을 드리면, 어, 전체적인 디자인이 인체공학적으로 변경이 됐습니다. 그래서 pan tilt를 고정해주는 왼쪽에 friction 부분이나 락 부분이, 어, 핸드 그립이 편할 수 있도록, 어, 세 가지 나선형 모델로 변경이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payload, 씨비에스, counter balancing 시스템을 잡아주는 요 노브 자체도 인체공학적인 모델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어, 연속 counter balancing 모드가 있는데요. 예전 모델들 같은 경우는 카운터 밸런스가 영, 일, 이, 삼 이렇게 단계별로 있었는데, 신규로 출시된 나이트로 헤드 같은 경우는 영에서 백까지 스무스하게 변경이 가능하게 설계가 되었고요. 어, 가장 현재 출시된 십이 킬로그램급, 팔 킬로그램급 헤드 중에서 가장 가볍고 크기가 작은 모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